자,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저 드디어 이제 올인원버닝 이 풀참. 어제도 이제 그 토요일만 까봤는데, 예, 오늘은 바로 이틀, 아, 토요일 플러스 일요일까지 어, 좀 제가 이틀 풀참 얼마 드는지 바로 확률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분도 저 비피, 올비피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올비피 아니고 약간의 좀 저 선수패도 좀 떴고, 음, 보면 지금 이천만 비피에다가 뭐 삼천오백, 요 급여 이십삼 강, 팔천, 팔천, 삼천 뭐 등등 지금 떴습니다, 여러분들. 자, 모두 받게 하고 일단 비피 얼마 드는지 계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삼천오백만 비피, 이천만원, 일억 육천, 육천만 비피, 마지막 삼천만 비피까지 가져가면서 이제는 선수배 일, 이, 삼. 아, 잠깐만, 이 급여 삼 이거 혹시 마케 혹시 모두 개봉 해도 되니? 혹시 이거? 어, 저런 거 원래 저 약간 모두 개봉하면 좀 잘 뜨지 않나? 일단 급여 이십일 강에서 일단 에모지, 자, 에모지, 어, 올리베 지루 오버를 백, 백, 어, 첫 번째 일단 시발점 좋습니다. 지금 사천사백십만 비피. 그러면 삼에서 오 강 먼저 갈게. 음. 삼에서 오 강을 먼저 갈게, 여러분들. 삼에서 오 강 먼저. 요거를 먼저 개봉하면서 여기서 진짜 한 번만 은카 뜨면 개득 아닌가? 왔다! 업! 은카! 오! 사카! 마르티네스! 일억 이천칠백만 비피. 야, 이거 개이득 아니야, 여러분들? 이야, 잠깐만요. 좋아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서 한번 초대박 뜨나? 두 장 모두 개봉으로. 삼 강 엠씨다, 엠씨. 아, 베테랑이면 너무 싸한데. 아, 아, 이거 싸낭이면 너무 싸지 않나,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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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삼천 너무 깝인데, 여러분들? 어, 그 밑에 잠깐만. 아, 우리 김도우 형님까지. 아, 왜냐면 이게 엠씨가 비싸, 여러분들. 엠씨가 그래도 한 저, 저 오억 하는 선수가 많기 때문에. 자, 총 얼마죠? 자, 혹시 계산하신 분 있나요? 총 얼마인가요, 혹시? 음.
이거 총 얼마죠? 그렇게 총 이번에는 여러분들 저 칠억 구천구백만 비피. 아, 일단 첫 번째 계정 칠억 구천구백만 비피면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틀 풀참인데? 어, not bad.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계정. 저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계산 좀. 와, 이분은 비피가 많이, 많이 떴네, 여러분들. 이분은. 요분은 비피가 좀 많이 떴네, 여러분들. 근데 비피 팔천에다가 칠천만 비피 육천. 자, 팔천에다가 이천, 마지막 오천까지. 어. 어떤 스케줄 형님 혹시? 어, 요 정도 뜨면서 이제 나머지 구십이에서 오 강. 아, 이런 거에서 우리 주인부 한번 진짜 초대받아서 떠야 되는데, 맞죠, 여러분들? 아, 요런 거에서 진짜 한번. 아, 주인부 챔스 덧배 이런 거 은카 떠도 좋은데, 진짜. 씨오씨, 제발. 아, 씨오씨 싸잖아, 근데. 아! 아, 주변 어차피 여기는 약간 재물이지, 지금. 어, 여기는 약간 재물이고, 음. 아, 제가 형님 지금 스쿼드를 안 봤습니다, 형님. 음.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하나 뜨나? 여기서 진짜 하나 뜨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산체스가 아닌, 잠깐만, 이십일 번이면 누구지? 아? 아니, 잠깐, 왜 그러지, 이거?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어씨. 마지막인데? 아니, 아까 첫 번째 주임이 잘 떴어, 여러분들. 어, 아니, 이거 너무한데, 여러분들, 이거? 토큰은 저 훈련코치 형님. 제발, 마지막 한 번만, 제발, 제발, 여기서 은카! 왔다! 보아텡 은카 얼마죠, 여러분들? 한 번만, 제발! 왔다! 아, 씨. 이거 좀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니, 이거 저 너무 안 뜨는데, 이거? 얼마인가요, 혹시 총? 아니, 총 얼마죠? 사억 이천팔백? 어? 아, 이틀 풀참 사억 이천팔백이면 평타인가, 그냥? 하루에 이억씩인데? 일단, 일단, 일단 죄송합니다, 지금.
아까 마키가 너무 잘 떠가지고. 아니, 아까 마키가 너무 잘 떠가지고. 아. 자, 우리 세 번째 주인분. 아, 이분도 저 비비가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뭐야? 십, 오케이, 십. 가자. 가자, let's let's go, let's go, let's go. 일단 비피를 사천오백 계산 좀 따집니다. 계산 좀. 사천오백, 삼천, 토일 합쳐, 합친 겁니다, 형님. 음. 육천, 삼천, 토요일, 일요일 합친 거예요, 여러분들. 팔천오백까지 비비 가져가면서 우리 급여 십구. 여기서 먼저. 여기서 먼저 우리 주인분. 나 없이는, 나 업이면 나 빼다는 그래도 강화 에이전 재료. 어, 사천만원. 역시 에이전트 재료. 아, 우리 또 회장님 어서오십시오, 형님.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또 회장 님 별풍선 여든두 개 룰렛 결과는 응 꿀꺽.
삼에서 오 강 핫바카. 아이. 어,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주인분 잠깐만요. 아니, 이게 왜 걸어다니지? 어, 팔, 팔, 어, 잠깐. 까꿍. 잠깐만요. 이거 팔십이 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어. 아니, 왜 뚜벅뚜벅하지? 갑자기 왜 뚜벅뚜벅이야, 여러분들. 오늘 또 회장님 첫 봉이네요. 감사합니다, 형님. 가자, let's go, let's go. 제발. 우리 주인분 한 번만 은카. 아, 에모지 은카도 나 빼드, 여러분들. 강화 재료. 강화 재료. 나 배드. 아, 진짜 왜 그러냐, 잭슨, 진짜. 아, 나 진짜 넥슨 왜 그러냐. 천육백사십만 비피. 잠깐만요, 주, 잠깐만요. 자, 주인, 잠깐만요, 주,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왔다, 베테랑. 제발, 요것만! 야, 제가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네. 이 토일 합친 겁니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뜨면 돼. 이게 제일 좋아, 여러분들. 여기서 엠씨 떠, 여러분들, 진짜. 엠씨 삼 관 뜨면 돼, 여러분들. 어, 우리 사장님 웃어주고. 제발 한 번만. 엠씨!
아! 아! 아, 세신양 얼마지? 어? 오, 이거는 진짜, 어. 총 얼마인가요, 혹시? 삼억 구천, 어? 아, 꼴찌인데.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꼴찌는 제가 저, 문상 혹은 저, 킥뷰를 드리기 때문에, 형님. 아, 죄송합니다, 형님. 진짜. 삼억 구천입니다. 세 번째 질문. 그래요? 아니, 원래 저, 모아서까지 않나? 자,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계산 좀. 자, 칠천, 육천. 아, 지금 보내 봤습니다, 형님. 자, 팔천, 오천, 천이백, 천오백까지 형님 뜨면서, 자, 마지막 이제 선스펙에서 초대박이 떠야 됩니다, 형님. 근데 이 형님이 일 코인의 기적으로 빠신고 일 등 떴다 했습니다. 요거 제일 마지막에 할게요, 여러분들. 버닝이 우선이기 때문에. 우리 버닝이 우선이기 때문에. 가자! 자, 우리 주인분 여기 일단은 첫 번째 엠씨. 뭐야? 어, 히바우도 아니야, 여러분들? 히, 아, 벌써 일억 오천! 야, 뭐야? 아니, 주인분 뭐지, 벌써? 아니, 우리 주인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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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니, 주인분 뭐지, 뭐지? 진짜? 요거 두 장 모두 개봉해서 여기 챔스 배려나면 주인분, 그래, 나 배드! 어? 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잠깐만. 육천만 원인데, 여러분들? 어. 천칠, 야, 뭐야, 베르너, 베르너인데? 야, 베르너 원 플러스 원인데? 음. 아, 천이백, 천오백 빼주세요. 알겠습니다. 뭐, 그건 아닌가 봐요, 여러분들. 천이백, 천오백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비피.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따 빼주세요. 이따 계산할 때. 자, 계산할 때 이따 빼주세요, 여러분들. 좋아, 요거는 일단 첫 번째 우리 주인분 김, 어! 김민재 선수. 야, 저팀인데 주인분? 이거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거 주인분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와, 진짜 우리 주인분 김민재 선수 저런 것도 뜨고 사카도 뜨고, 이제 여기서 여기도 제발 한 번만. 아, 이십 엔지 넘어가. 나가! 아, 나가, 나가. 스키 나가, 스키 나가. 우리는 저 스키 받으려고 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자, 혹시라도 이틀 풀참 없으면 이 일 풀참, 이 일만 받아서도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가자, 제발. 삼에서 오가. 주공이다! 제발. 이거 질문. 호도신! 호도신! 은카! 와! 와, 제발 호도신 은카! 와, 너무 아깝다. 이거 십일억. 와! 와, 호도신 은카 탔으면 개득인데, 질문. 와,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아니, 질문 일 등이야. 게임, 게임 끝. 질문 게임 끝. 어, 게임 끝, 게임 끝. 야, 십일억 팔천 뭐냐, 이거 질문 진짜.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하나 남았어, 여러분들. 진짜. 아니, 근데 우리 질문 하나 남았어. 와, 저 은카 떴으면 사십억 아니야, 여러분들? 십팔 은카 배터 까드립니다. 보내세요, 카톡으로. 오른쪽 상단에 엠에이비비 에이케이 구십팔 카톡 있습니다. 아니, 이거 급여, 급여 이십일에서 엠씨다! 엠씨 팔 번이면 누구야? 아, 드사이는 얼마죠, 여러분들? 아, 일억 삼천 너무 아까운데? 음. 아니, 드사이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아, 그래도 주부 이거 떴기 때문에. 와, 이거 은카 떴으면 얼마냐? 사십팔억에 은카 떴으면 이십억. 주부 이십억 삼십사만 비피. 일 등 축하드립니다, 주부. 와, 버닝 이틀 불차면 이십억 뜬 거면 개이득이지. 근데 우리는 이것도 남았어요. 일 코인의 주인분의 기적이. 자, 과연 주인분의 일 코인의 기적! 어? 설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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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분 대파이! 아카! 어, 이게 일 코인 이십칠 나, 잘 뜬 거예요, 주인분. 솔직히, 이거 원래 백오 많이 뜬 거죠, 주인분? 백오 많이 뜨는데, 이십칠로 잘 뜬 거예요, 주인분. 일 코인인데. 맞잖아, 이거. 아까 평타. 아, 평타에서 좀 위. 어, 일 코인. 일 코인에 이십칠이면 개꿀이지, 여러분들. 맞죠, 맞죠? 저, 그래도 저, 일단 주인분 이십억, 버닝 이십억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자, 그렇게 제가, 어, 저, 총 명단을 까봤, 네 분을 까봤는데, 어, 이틀 풀참, 어, 네 분을 까봤는데, 진짜, 그냥 일, 하루가 이억 정도 뜨고, 어, 보통 평균이 이제 이억이고, 잘 뜨는 분은 이렇게 뜬다. 칠억 구천. 여기 이십억. 어, 호돈신이 떴기 때문에, 이거 은카 가자고요?
이거 손해예요. 이거 왜 가요, 주인분? 이거 게이지 주인분이 예상했던 걸로 게이지 안 차요, 주인분. 돈 없어요, 주인분. 예, 이거 안 되고 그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 주인분. 여러분들 이틀 버닝 버닝 초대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유바.